순천경찰서 왕조지구대에서는 11월 1일 순천호수공원에서 열린 장애인 인식 개선 축제에 참여, 장애인 범죄 피해 예방 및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찾아가는 홍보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왕조지구대의 이번 활동은 행사장을 찾은 시민을 대상으로 장애인의 법적 권리와 폭력 예방 교육, 시설 종사자를 대상으로 한 대응 매뉴얼 안내를 실시했습니다. 아울러 보호자와 장애인 당사자에겐 애로사항 청취 및 장애인 실종으로 인한 범죄 피해 예방, 조기 발견을 위한 지문 등 사전 등록제를 안내하는 등 맞춤형 범죄 피해 예방 캠페인도 동시에 병행했습니다. 또한 장애인이 교통약자인 것을 고려해 장애인 휠체어에 야광반사 스티커를 직접 부착하여 장애인 교통사고 예방 홍보 활동도 전개하였습니다. 순천경찰서 서장 김대원은 장애인의 안전은 지역사회 모두가 함께 지켜야 할 소중한 가치라며 지속적인 예방활동과 피해자 보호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시사초점 TV 김근철입니다.